아이고, 유진님, 아이고, 벌써 슈퍼챗을 쏘았네. <laughs> 그래요. 아, 오늘 또, 예, 조금, 자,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인사를 좀 먼저 드리고, 오자마자 짐을 풀자마자, 네, 밥을 못 먹어서 하여튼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는 들리죠? 목소리는 들리죠? 네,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필터 사용 이게 안 되네. 예, 그거 안 돼가지고 지금 내일 좀 천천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꼬물이님이 1등. 와, 꼬물이 1등. 제 목소리 지금 잘 들리죠? 예, 한마음 꼬물이 1등이셨네요. 진아님 반갑습니다. 우리 캐리님도 느닷없이 그죠? 오늘 안 하나 했다가 급하게 들어오신 것 같아요. 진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삐루상, 예, 기꾸의 마생, 네. <laughs> 시스템이, 네, 어제하고 좀 고쳐진 게 없네요. 예, 그래요. 반갑습니다. 진한님, 예, 진한님 반갑습니다. 홍정한님, 예, 홍정한님은 뭐 40분 되니까 무조건 40분이면 노래 신청이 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방송 시작하고 40분 뒤에 아셨죠? 왜 그러냐? 이제 편집 분량을 좀 남겨놔야 되니까 이걸 다 지워버리면 그 구독자 수 이런 게 다 날아가니까요. 일단 그걸 좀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분량이 필요한 거예요. 아, 삐루상, 아, 라면 미마시다까? <laughs> 예, 류카스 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 오자마자 2시 반에, 2시 반 차로 왔거든요. 2시 반 차. 예, 울산에서 2시 반 차인데, 아, 이렇게 걸리네요. 예, 그시기님, 어서 오세요. 아, 그 시기로 이제 또 다시, 예, 복 많이 받으시고, 예, 그 시기 하십시오. <laughs> 달시아님, 예, 그래서 경비행기 있으면 좋은데, 와, 오늘 차가 뭐 그게 너무 많이 밀려요. 예상보다. 연휴가 오늘 내일밖에 없어서 그런가? 금요일까지 하면은 연휴가 금, 토, 일 막 이렇게 한 열흘 갈 텐데. 예, 유진님 어서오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어디 아프신데 없으시죠? 예, 그동안에 뭐 과식해서 아프시다든가, 예, 그런 분은 안 계시죠?
예, 그러니까 그 시기님은 뭐 적당히 체력에 맞게 마시겠죠. 너무 막 자기가 컨트롤이 안 되는 술은 또 안 되죠. 예. 범령님은 또 그 사이에 또 송이를 또 붙이셨어요. 사이가 또 좋아지셨나요? 범령님? 예. 그래요. 오늘 유진님은, 예, 아이고, 고마워요. 전유진의 그대여 변치마, 오, 그대여 변치마오. 예, 그거. 예, 유진님. 전유진의 그대여 변치마오. 아, 예, 그 시기님, 예, 서방씨를 많이 찾으시네. <laughs> 동생 삼아가지고. 예, 그래요. 아, 예, 홍정아님은 잊지 말자, 영원히. 그게 이제 지금 적어 놓긴 적어 놓는데, 한 40분 지나야 돼요. 그래야 편집 분량이 생겨가지고, 예. 이게 오늘 이 시스템이, 에코 시스템이 없이 노래가 참 하기가 거북해요. 이게 그냥 생목소리로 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 뭐 이렇게 느낌도 안 오고. 예, 그래요. 얘기는 시작하고 먹어야 되겠죠. 노래는 틀어놓고. 예, 봄령님, 예, 캐리님, 어서 오시고요. 김윤호님 반갑습니다. 김윤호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예, 세보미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세보미님, 세보미님, 민수님, 예, 봄령님. 필터 없는 게 낫다고? 아유, 무죽죽하니 별로 안 좋은데. 아이고, 막 생으로 하려니까 좀 부담스럽네. <laughs> 예. 이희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이희연님, 최문준님. 예, 어플을 또 지웠다가 내일 다시 깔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참. 티지킴님 반갑습니다. 티지킴님. 아, 연락이 안 돼서 잠자려고 했다고요? 그래요. 아이고, 뭘 또 연락이 안 된다고 잠을 자요. 예. 아이고, 잠은 죽어서도 많이 잘 텐데 뭘 그렇게 잠을 많이 자려고 그래요. 예, 꼬물이님. 저 세상으로 가면 계속 자요. 예.
아, 어제 술 안 먹었어요. 술 안 먹었는데 눈이 피곤해. 술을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그제 후배 만나가지고 이제 한 잔 했죠. 한 잔, 딱 한 잔. 예의상으로 한 잔 한 거죠. 예, 티즈킴님 안녕하세요. 아, 예, <laughs> 노예대님 반갑습니다. 노예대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노예대님. 아, 경상남도 예비 남편. 와, 경상남도 예비 남편. 경상남도 대표 예비 남편이시네요. 와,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김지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늦사님, 예, 오늘은 제가 늦게 시작해가지고 오늘 또 늦은 편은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예, 유진님 고맙습니다. 부산 꽃짐승님 반갑습니다. 아, 꽃짐승은 또 어떤 짐승인지 엄청 궁금하네요. 오, 예. 부산 꽃짐승님. 예, 범령님. 초이 종섭님이네요. 종섭님. 예, 가짜로 붙인 거예요. 가짜로. 예, 가짜로 붙이는데 막 본드 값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예, 종섭님. 네, 꽃짐승님. 범령님은, 어? 앞에 저건 뭐 또, 아, 틀린 거? 예, 범령님. 오늘 술 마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구영진님? 구영진님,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영진님. 예. 사랑의 바위와 롤을, 아, 사랑의 바위와 롤 아닌가? 사랑의 락앤롤. 락, 락. 삐루상, 아, 意味はわかります。わかりました。 삐루상의 リクエスト, 사랑의 락앤롤. 예. <laughs> 새해, 구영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아, 이게 아무래도 이게 필터가 없으니까, 필터도 없고 음악이 또 이렇게 에코도 나오고 좀 이래야 되는데 이게 왜 안 되는지 내가 알 수가 없네. 원인을 모르겠네. 원인을 모르겠어. 뭐가 잘못인 것이야?
알 수가 없어요. 참 답답하네요. 이게 참 그대로 가져가서 그대로 세팅을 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필터 없어도 된다고요? 필터 없으니까 영. 예. 영 좀 어색한데 얼굴이. <laughs> 예. 필터가 이건 또 필터가 왜 안 되는 것이요? 필터 기능이 없어요. 이건 또 바로 하는 거는. 예? 필터 기능이 없어. 아, 법령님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유진님. 예, 아이고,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16분 지났는데, 아, 필터 없어 똑같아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요것이, 예. 오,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이걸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연결을 해야 사운드가 그나마 좀 낫거든요. 사운드가. 아, 여기 꺼져 있구나. 요거 켜야지. 아, 됐다, 됐다. 그래요. 아이고, 따라락 하는 거 보니까 됐네요. 여러분 조금 나았어요. 조금 나아졌어요, 이제. 예. 아, 원판이 좋아서. 아이고, 고마워요. 범령님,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네네. 이게 아직 방송을 하려면, 예. 아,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시골 갔다 오니까, 예, 방이 또 난방이 안 되고. 박현진님, 이제 드라마 안 하냐고요? 예, 드라마 이제 안 하는 게 아니라, 아직은 뭐 준비가 된 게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게 될 수도 있겠죠. 예, 기회가 닿으면. 예, 지금 현재로는 이제 뭐 잡혀 있는 건 없어요. 예, 잡혀 있는 건 없고, 영화 쪽으로만, 예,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영화 쪽으로. 예, 이렇게. 예, 쭌쭌님은, 아, 범령님은 여수가 외갓집이군요. 여수에, 예, 나도 여수에 몇 번 갔는데, 지인들이 있어가지고.
예, 쭌쭌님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쭌쭌님. 예, 손대관님, 여러분들도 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충주에서 여수. 아, 범위 충주구나. 아까 오다가 한참 차에서 졸다가 딱 봤더니 충주가 나오더라고. 충주 방향. <laughs> 예. 그래, 충청도, 요즘에 충청도 분이 좀 많이 봬요. 쭌쭌님은 전주시구나. 예, 전주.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예, 순천에 가지고 인물 자랑하지 말라고 그랬다고요? 순천에? 순천에 대표적인 인물이 누가 있어요? 순천에. 범령님. 나요? 난 잠을 많은 게 아니라 6시간은 자줘야 돼요. 6시간. 최소한 6시간. 6시간보다 모자라면은 계속 이제 여파가 있죠. 6시간보다 모자라면. 예. 그래서 잠을 자주 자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소리가 안 들린다. 참 신기하네. 왜 소리가 안 들릴까? 네, 다시 한번 소리가 안 들리는 왜 원인을 한번 밝혀보려고. 꼬부리님은 10시간을 자야 된다고요? 워메, 그렇게 자면은 어떡한디야? 예? 워메, 한장 흑었네. 왔다. 10시간을 자버리면 어떡한디요? 이 NC. 불이 안 들어와요. 불이. 한 번 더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한 번 더 시도를 한번 해보고.
네. 이제 들리죠? 아, 몽이님 반갑습니다. 몽이님. 이제 들리죠? 이제 들리죠? 지금 들리죠? 이게 지금 장비가 고장났어요. 장비가 고장났어. 아, 문제 있네. 왜 그런지 모르겠네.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들리죠? 이제는 들리게끔 했으니까요. 제가. 이제 들리죠? 예, 맞아요. 잠은 예, 적당히 6시간 정도, 6시간에서 8시간. 예. 예, 꼬머리님 감사합니다. 예. 아, 야, 참, 이게 왜 소리가 왜 안 들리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잘 되다가 말이죠. 잘 됐는데, 이동을 한번 하니까 또 안 되고.
참 신기한 일이네. 예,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예, 여러분들은 어디 저녁 맛있게 드셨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예. 저녁을 여러분 이제 이게 라면이 아니고 이게 쌀라면이에요. 쌀라면인데 불어가지고, 예. 아, 그릇 가득 됐네. 피곤해 보인다고? 아니, 전혀 안 피곤해요. 차에서 좀 자가지고. 유샛별님, 예, 반갑습니다. 유샛별님. 예, 샛별님이 있는데 유샛별님이 또 오셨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샛별님. 불었지 벌써 다. 아, 불었어. 뭘 먹고 해요. 하면서, 수면 부족은 아니고 차에서 막 지겹도록 잤어요. 그냥. 차가 그렇게 밀리는지. 그리고 터미널에 도착해가지고 택시가 또 택시 기다리는데 30분 걸리고, 여러분들과 약속은 지켜야 되는데. 예, 태양이 배우님, 아니, 태양이 TV님 <laughs> 반갑습니다. 아, 최 부장님도 지금 드시고 계시고 왜 늦었어요? 늦으시면 안 되는데. 예, 늦지 마시고 식사는. 최최당님, 예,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예, 노래를 신청하신 분들은, 하실 분들은, 예, 예, 그래요. 이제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노래, 예, 신청하세요. 하시면은, 아, 별이님, 예, 예, 예. 지금 그 얘기하고 있어요. 별이님은 뒤에 들어왔나 봐요. 늦게 들어왔나 봐. 다른 분들은 다 괜찮다고 그러는데 별이님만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오늘 방송이 장비가 고장나서 필터를 쓸 수 없는 화면이에요. 오늘은요. 좀 필터를 써야지 좀 화사한데 필터가 없이 그냥 생으로 하고 있습니다. 생으로. <laughs> 별이님 별 두 개야. <laughs> 예. 별이님은 별이 두 개네. 예. 별이님은 별이 두 개. 오늘 시골에 갔더니 동생이 그 계란을 어떻게 쪘다고 그러나 했는데 딱딱할 줄 알았더니 몰랑몰랑하게 아주 맛있더라고요. 맛있는데 지금 하나 먹었어요. 하나. 하나 먹었는데 준비를 하나 얼른 까서 먹었는데, 아, 꼬물이님, 예, 쿨의 작은 기다림. 아이고, 꼬물이님 고마워요. 꼬물.
예, 쿨의 작은 기다림. 꼬물님 보면서 노래가 생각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꼬물 꼬물랑 꼬물랑 <laughs> 꼬물랑 꼬물랑. 예, 꼬물이님 감사합니다. 예. 아, 그래요. 우리 홍정환님 적어놨죠. 잊지 말자 영원히. 사운드가 별로 안 좋아서 걱정입니다만은. 예, 그래요. 별이님은, 예, 오랜만이에요. 별이님은, 예, 하늘에 별 보듯이 좀 날씨가 맑아야 별을 볼 수 있듯이 가끔 보여요. 예. <laughs> 별이라고 이름을 잘 지은 것 같아요. 가끔 보이는 것이. 서울 하늘 안에서는 잘 보기도 어렵고 또 하늘을 일부러 쳐다봐야 되는데. 최부자님? 아, 최부자님 노래 진짜, 야, 못 봤어요. 못 봤어. 예, 최부자님 요거 적을 때 지나갔나 봐. 요거 적을 때. 태양의 TV님, 예, 반갑습니다. 우리 최부자님 한 번 더 몇 분에 했어요? 일찍 했으면 안 되고, 일찍이 40분에 했죠? 40분에. 최 부장님 40분에 한 거 아니에요? 40분에? 아, <laughs> 꼬물이님. 꼬부랑, 꼬물랑, 꼬물랑, 예. 어, 어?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쑥. 예. 아, 생물에다가 그시기님. 그시기님은 예, 운동도 많이 하니까 체력도 좋지만은 좀 그시기 쪽으로, 예, 영양가 있는 거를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그시기 쪽으로. <laughs> 예. 아, 마음은 뚝배, 뚝배기 뭐예요? 마음도 두 배, 뭐 그런 건가요? 아, 예. 꼬물꼬물 개구리 됐네. 아, 그거예요. 근데 푸사는 저기, 저건데. 진수님이, 아이고, 웬일로 진수님이 또, 예, 징글님 노래를 신청하셨네. 예. 아, 잉글림, <laughs> 잉글림, 정잉글림. 10시 5분, 예, 10시 5분. 아, 그래요? 한번 볼게요. 아, 스테이지 아이들의 난 알아요. 아, 예, 예, 예. 요거 적을 때 지나갔나 봐요. 요거 적을 때.
예, 태양이 TV님, 손대관님 어서 오시고요. 황현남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예, 모르는 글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뚝배기, 아, 뚝배기. 네네네. 아, 법령스와 홍종환님 잊지 말자 영원히. 아, 그래요. 법령스. <laughs> 예, 그래요. 꾸벅꾸벅. 예, 예, 태양이 TV님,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태양이 TV님은, 예, 아주 그 처음 등장할 때, 예, 요게